어, 우리 기독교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신구약 육십육 권은 어, 과연 어떻게 한두 단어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 실력이라는 것은 복잡한 것을 단순화시키는, 아무리 두꺼운 책이 있더라도 그것을 요약해내는 실력, 그것이 능력인 것입니다. 기독교는 어떤 종교냐? 어, 신구약 육십육 권은 어떤 주제를 담고 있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어, 십자가와 구원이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성경에서 십자가를 빼고 성경에서 구원을 뺐다고 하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될 수가 없고, 기독교에서 십자가가 없다고 하면 그건 기독교가 아니죠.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십자가가 없다고 하면 그건 참된 믿음, 참된 크리스찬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안에는 이 십자가와 구원의 강물이 흘러가는데 이 십자가와 구원을 한마디로 더 요약하라 한다면 사랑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신구약 성경도 사랑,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보낸 사랑의 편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구속했는가, 그 사랑 이야기. 기독교는 초월적 하나님 사랑 이야기로 꽉 차요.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수평적 사람들과 관계에서 사랑하라. 그리고 자연도 사랑하고 자기 자신도 사랑하라. 그 성경의 가르침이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러분 죄사함 받고 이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요. 새 예루살렘 새 땅이 이루어져서 영생의 소망과 감사가 넘치기 때문에 이 땅을 살 때 때로는 다소 불편할 수 있어요. 돈이 없어 불편할 수 있고, 몸이 병약해서 좀 불편할 수 있고, 이 다소 뭐 사회적 화려한 스펙이 없어서 조금 어려울 수가 있지만은 우리 안에는 세상의 명예가 없지만 주가 주시는 기쁨이 있어.
아멘.
예수가 주는 소망이 있어.
아멘.
예수님이 주신 소망 아무나 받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쁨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이 새벽에 나온 사랑하는 권속 여러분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쁨이 막 충만해요. 왜요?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더운 날씨에도 시원한 무주구천동에 가, 가보면 물이 흐르잖아요. 너무 시원해서 아예 춥기까지 한 거예요. 지금 뭐 세상이 복잡하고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지만 여러분 안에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소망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용기가 있을 줄 믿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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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여기 여러분 교회 나온 자와 안 나온 자가 하늘과 땅 차이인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와서 말씀을 탁 들으면요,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고 좌우에 나선 것보다 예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은 예수의 피를 뒤집어 쓰고 가는 거예요. 이 아침에 예수의 피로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다 적시고 충만하고 예수의 피로 목욕하고 돌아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라든 이런 병균도 그렇고, 여러분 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우울감, 우울증도 그렇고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 계신 데까지. 여러분 제단뿔 붙잡고 기도하는 자고, 그리고 매스컴에 막 너무 연연해가 텔레비 보면 켜보세요. 어디 소망이 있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저께 병원장 아래께 만나가지고, 목사님, 제가 백신 맞으러 온 사람 면접을 몇백 명씩 합니다. 그럼 제가 걸렸어야 되죠. 너무 매스컴에서 앞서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고, 마스크 딱 끼고 여러분 저기 가면은 그렇지 않는데, 내 자신이 건강하면 그렇지 않은데 왜 그렇게 벌벌 떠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할 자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담대한 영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호주에 가면은 여러분 우리나라도 왔다 갔는데 팔다리가 없는 중증 장애인이 있어요. 빅 부이치치라고 하는 닉 부이치치. 여러분 그분은 팔다리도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그 간증한 제목이 나는 행복합니다. I am happy now. 그랬을 거야. 여러분 팔다리가 없이 태어났는데 행복하겠어요? 근데 예수님 때문에 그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수영도 배워요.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근데 그분은 수영을 하세요. 그리고 그리피스 대학인가 거기서 경영학 박사, 아, 박사가 아니고 학사, 행정학 석사, 학사학위를 두 개 갖고 있어요. 여러분 팔다리 없이 태어난 사람 얼마든지 나는 불행해요. 그리고 의기소침하고 좌절하고 비관하고 그렇게 살 수 있지만은 나는 행복합니다. 그럼 얼마나 귀해요. 얼마나 귀해요. 그분이 믿는 하나님이 우리 믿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모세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에게 주가 주시는 소망과 평강으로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요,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세상에 대하여 이렇게 큰 관심이나 큰 욕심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생존에 필요한 그런 차원이지 막 이렇게 더티한, 그렇게 비굴한 그런 욕심, 탐욕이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사망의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욕심이 뭐예요? 모든 것의 근원이 욕심. 근데 하나님이 탁 들어오면, 하나님 짜리가 돼버리면 세상에 뭐 이, 이 상대적인 거, 이 세상적인 게 그렇게 큰 욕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하나님으로 꽉 차기를 축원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감자나 고구마도요 배부르게 먹어보세요. 그러면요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별 생각 안 나요. 우리가 예수로 채워지면, 하나님으로 채워지면 이것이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막 그러나 하나님 없이는요 채워도 또 채워도 허기지고 또 채워도 또 채워도 그래 욕심덩어리 계속 쫓아가지고 마귀가 어디까지? 저 지옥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안에 예수가 탁 들어와 있으면은 그 세상적인 욕심이 여러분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거의 다 끊어져요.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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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요 소망과 막 평강의 물결이 막 넘쳐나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세상이 알 수 없는 이 평강 기쁨이 넘쳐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사업에 지금 부도가 났는데 몸이 좀 아픈데 왜 이렇게 평강의 물결이 넘쳐나는지, 왜 이렇게 기쁨이 충만한지. 왜요? 성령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데 기쁨이 막 강물이 콸콸 흘러가는 평강의 강물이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포도나무들은 주님에게 붙어 있어서 여러분 원나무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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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종합 바이타민을 막 공급받으니까 주님의 나라의 그 신령한 복들이 내 안에 꽉 차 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자유함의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소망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하나님과 친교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우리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얼마나 큰 배경이고 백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뿐입니까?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여러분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이 은혜, 다른 사람은 이 은혜에 참여하지 못해. 믿음으로 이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에 참여함을 얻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느니라. 이 기쁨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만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눈물이 와도 뭐냐? 즐거워한다는. 그러니까 예수 잘 믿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훈련을 해야 돼요. 고난받는 훈련. 그럼 얼마나 귀합니까? 어제 내가 교역자 회의하면서 그랬어요. 여러분, 진리를 세워나가다가 이 하나님의 진리를 어, 파수하다가 당하는 어려움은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목회자에게 아주 기본적인 것이다. 복음과 함께 고난받을 각오를 해라. 우리는 진리를 세우고 진리를 사수하는 주의 종들이다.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일할 때 그런 거예요. 교회도 이렇게 주님 앞에 충성하는 분들은 여러분 이 아직도 인간적이고 미성숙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은 거기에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 잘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예배위원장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 권위를 존중해주고, 여러분 예배위원장이 전체 예배를 총괄하는 담임 목사의 여러분 지시를 받아서 우리 위원장이 하시는데 안내사역이나 주차역이나 전체가 다 그게 일사불란하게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사람이 하는 일들에서 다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있을 수 있지요. 그럴 때는 서로 이해해주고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이는 환난을 환난은 인내를 낳는 거예요. 환난을 통과하고 나면 여러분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인내가 있는 거예요. 가지껏 뭐 조금 참으면 또 이기는데 뭐 또 승리할 텐데 뭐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아요. 여러분 이 금덩어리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용광로 속에서 수천도 용광로 속에서 그 뜨거운 과정을 통과해가지고 그냥 가서 금반지 됩니까? 금방 여러분 이 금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목걸이 되고 귀걸이 됩니까? 아니요. 망치로 막 때리고요. 또 잘라내고 그러다가 이게 보석으로 가치 있는 그 황금덩어리가 그게 여러분 이 작품이 걸작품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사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환난을 당할 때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고 소망을 낳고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 보면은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사랑 생각하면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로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 생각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처음 시작이 뭐죠? 하나님이 하나님. 여러분 인생의 주어가 뭐예요? 하나님이요. 여러분 인생의 첫 출발이 뭐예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무엇을? 세상을, 이 코스모스라고 하는 세상, 인종과 민족을 초월한 이 세상, 이 세상을 여러분 어떻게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뭔데? 최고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최고의 사랑으로, 최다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틴 루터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축소된 복음이라 그렇게 정의를 했어요. 이 말이 뭐냐? 복음의 엑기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진수 가운데 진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최고로 사랑하사 어떻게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대신 우리가 죽게 될 자리에 대속제물로 죽으심으로 우리가 여러분 죽음을 면제받고 하나님 자녀되고 의인되고 천국 백성되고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까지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아침에 예수의 피뿌림을 당하고 돌아갈 때 여러분 죽음의 사자가 어린 양 피만 보면 지나가듯이 여러분 주님께서 생명싸개로 싸주시고 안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의 피가 있지, 여러분 예수의 보혈을 믿는 믿음이 있지, 여러분에게는 언약이 있지, 말씀이 있지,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있지.
아멘.
안 될 수 없는 축복, 안 될 수 없는 건강, 안 될 수 없는 승리 날마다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사는 날이 얼마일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짧은 순례 사는 동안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짜리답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담대하셔야 돼요. 막 세상의 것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미 배가, 전에는 예수 잘 믿는 것 같고 전에는 뭐 기도도 하는 것 같고 그런데 지금은 뭐 이게 코로나 뭐 해가지고 예배도 빠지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배에 빵구가 나가지고 물이 막 들어오고 그런, 그런 신앙이 되지 말고 여러분 말씀과 성령과 믿음의 역청을 바르고 여러분 안에는 세상적인 것이 들어오지 못하고 성령과 말씀이 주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여러분이 인생을 이렇게 항해하는데 선장이 예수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침반이고 해도가 되어서 목적지 저 하늘나라 천국까지 넉넉히 가고도 남음 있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미국의 선교사님들이 알래스카에 가서 에스키모인들, 에스키모인들에게 전도할 때에 예수님을 누구라고 소개하느냐? 착한 사냥꾼으로 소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그 나라의 문화지요. 예수님을 착한 사냥꾼으로 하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옛날에 에스키모인들은 그 무시무시한 곰을 사냥할 때에 반드시 한 사람이 희생해야 큰 곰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이 희생해야, 죽어야만 곰을 잡는다. 무슨 말이냐면 사냥꾼 가운데 한 사람이 어, 곰을 가까이 가서 곰을 막 이렇게 화나게 막대기로 때리고 뭐 이렇게 돌을 던지고 화를 나게 한다. 그러면 이 곰이 화가 나면 배를 번쩍 들고 화나 죽겠네. 그때의 사냥꾼이 총으로 갖다 빵 쏴는다. 그러면 총을 맞고는 이 곰이 화가 나면요, 자기를 이렇게 화나게 했던 사람을 덮쳐가지고 물어서 뜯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에스키모인들에게는 예수님을 착한 사냥꾼이라고 소개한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 나와 여러분이 죄와 허물로 죽었을 때에 대신 대속제물로 몸을 찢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아주신 예수님 아닙니까? 그 예수가 내 인생의 구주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주인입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십자가 사건, 이 구속의 사건 생각하면 오늘도 행복할 수 있을 거예요. 예수는 어떤 분이야? 히브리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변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다가 또 믿음이 없는 것 같다가, 어떨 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가 어떨 때는 불순종하다가 여러분 갈팡질팡하고 좌충우돌하고 그게 여러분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죽으실 때도 여러분 우리의 죄를 위하여 저들이 몰라 그러니 용서해달라고 중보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이 지금도 유효하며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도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변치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님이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